안 빠져요? <laughs> 언제 빠지는 거 없어요?
없어요.
아.
자, 넓이고요. 우리가 정적분을 기하적 의미로 뭘 가진 넓이라고 그랬지?
부호.
그치.
오, 완전 멋있다, 라이언 언니.
이거 좀 쩔어.
그럼 여기서 정적분에서 넓이로 바뀔 땐 뭐가 없어지겠어?
쩐다. 오.
오.
부호. 부호가 마이너스가 사라지고 다 전부 다 플러스로 가겠지.
우와.
우와.
그럼 첫 번째, 마이너스였던 애를 강제로 플러스로 만드는 법, 뭘 씌우면 될까?
절대값.
그렇지.
절대값.
절대값을 씌우면 되는데
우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마이너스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양수인지를 알아야겠지.
네.
네.
그럼 첫 번째 넓이를 구할 때 포인트가 어디 축과의 교점을 먼저 구해야겠어요?
X축.
그쵸.
X축.
X축.
교점을 먼저 구해야겠지. 그럼 교점이 만약에 fx가 함수가 이렇게 x축에서 만난대요. 삼차함수가. 그러면 일단 구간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A에서.
A부터 C까지,
네.
A부터 B까지
네. 네.
fx의 dx를 할 수 있겠죠.
네.
플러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는 integral b부터 c까지 fx의 dxg.
네.
근데 얘는 양수고 얘는 뭐야?
음수.
음수지.
무슨.
그러면 얘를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 이 함수 자체를 접어서 올릴 수도 있지.
네.
네.
그럼 여기다 절대값 씌우면 되지.
네.
네.
또는 이 전체 값에다가 절대값 씌워도 되지.
네.
네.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일반적으로 푸는 법인데 생각을 해보면 얘네가 x축과 만나는 거는 방정식의 실근이에요. 맞아요? 근데 얘가 x축보다 위에 있을지 아래에 있을지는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그럼 뭐 했어야 돼? 그래프의 모양을 알기 위해서? 그래프의 모양. 도함수가 언제 증가하고, 함수가 언제 증가하고 언제 극대고 언제 감소하고 언제 극소고 이거 이제 미분해서 찾아야 되지.
도함수.
근데 귀찮지.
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가 음수인지 얘가 음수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둘 다 양수 만들려면 둘 다 절대값 씌워버리면 되겠지.
오.
알겠죠? 그래서 원래는 그래프를 그려서 x축보다 밑에 있는 부분이 어딘지를 파악을 하신 뒤 그 부분에다가 절대값을 정적분 값에다 씌워도 되고 함수에다 씌워도 되지만 얘를 알기 위해서는 복잡할수록 다시 또 미분까지 해야 된다는 게 단점이라서 그냥 구간만 찾고 둘 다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겠지? 그럼 두 번째, 곡선과 직선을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입니다. 3차함수 fx가 있고요. 1차함수 gx가 있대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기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지.
네.
그럼 얘네를 x축으로 내려버리면 여기서 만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얘가 뭐야? fx-gx지.
네.
그 뜻은 곡선과 직선 또는 곡선과 곡선일 때 요 둘러싸인 부분 넓이 만나려면 우리가 항상 하던 두 함수가 같다라고 놓고 이거의 실근이 뭐다? 교점의 x좌표고 얘네가 기준으로 뭘 나눈다?
구간.
적분 구간을 나눈다. 요게 끝이에요, 넓이는. 개념은.
계산이 걱정돼.
근데 이제 정적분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셨으니까 알겠지만 계산 자체가 더럽지.
네.
그지?
네.
그래서 하도 많이 나온 게 있어서 공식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오.
그게 여러분들 책에 있는 10-3 넓이 제낀 거야.
아, 멋있갱이.
10-3인데 뒤로 넘기고
자, fx라는 애가 있어요.
네.
얘가 ax-알파, x-베타라는 함수식이래. 그러면 x축과 어디에서 만나? 알파, 베타에서 만나죠. 자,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네.
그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네.
그럼 정적분 알파부터 베타까지 a의 x-알파, x-베타의 dx 이거 구하면 되지.
네.
근데 얘 전개해보자. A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알파 베타지.
네.
네.
얘는 ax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a 알파 베타지.
네.
네.
그럼 이 식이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a의 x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a 알파 베타죠.
네.
자, 적분합시다. 얘 적분하면 3분의 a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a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위로 올리자.
네.
2분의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제곱 플러스 a의 알파 베타 x 알파 베타죠.
네.
네.
자, 베타 넣으면 3분의 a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베타 제곱 플러스 a 알파 베타 제곱 빼기 3분의 A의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2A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제곱 플러스 A 알파 제곱 베타.
아, 이거 외우고 있지? 아,
진짜 싫다.
정리합시다.
짱이다.
얘네 뭐로 묶여요?
3분의 A.
요거죠.
네.
네.
자, 얘는 뭐로 묶여요?
마이너스 2분의 A 알파 플러스 베타.
요거죠.
네.
네.
얘네는
A 알파 베타.
요거지.
네.
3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선생님, 저 마이너스로 묶었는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예요? 마지막 거.
오.
이러면 되겠죠.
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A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알파 마이너스 아 베타 마이너스 알파네.
얘로 다 묶이지.
네.
얘랑 얘랑.
아, 공식이 있는.
그 다음에 A도 묶이지.
오.
좋아할 건 아니에요.
일단 이부터 이제 기권할게요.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laughs> 파이팅. 2분의
자, 그럼 쉽게 3분의 2, 2분의 1 묶으려면 6분의 1로 묶을 수 있지.
예.
네.
그럼 여기는 2 곱해주면 되지.
A 사라졌다.
A가
A가 사라졌다. A 실종 사건.
찾았다. 이거죠?
네.
예.
빼기. 얘는 이제 3이지.
네.
네.
제곱이다.
얘는 6이지.
네.
네.
알파 베타지 큰일 날
오.
A 살아 있어요?
A 왜, 왜,
네, 네, 네.
자, 얘만 정리해 볼게요. 이거 알파 베타. 지워지는 거 나오지.
네.
알파 베타예요? 아, 그렇네.
네. 네.
P 아니에요?
오.
그럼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인 거지.
네.
그럼 6분의 마이너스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인 거지.
네.
오.
이래서 공식이 있구나.
힘들었다. 해서 공식을 어떻게 외우시냐? 얘는 암기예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이걸 외우냐 못 외우냐로 시간차가 꽤 납니다. 자, 2차 함수의 넓이 공식이에요.
오.
최고차항 계수가 a고 두 근을 알파 베타로 가질 때 6분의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 두 실근의 차이의 세제곱이에요. 요게 요 넓이입니다. 요걸 알고 계시면 문제가 쉽게 풀리고요. 이걸 모르면 문제가 오래 걸려요. 두 번째, 그럼 얘를 가지고 얘를 알고 있으면 뭐까지 활용이 가능하냐? <clears throat> Fx가 이렇게 있고요.
네.
Gx가 이렇게 있어요. 직선.
네.
네.
그럼 요 교점을 알파, 요 교점을 베타라고 하면 fx-gx는 0의 두 실근이 알파와 베타인 거지.
네.
네.
그럼 fx-gx의 식은 최고차항 계수는 a, 얘가 ax제곱, 얘는 뭐 mx 플러스 뭐 이렇게 돼서 뭐 하면 어쨌든 뺀 거 2차잖아요.
네.
네.
요게 되겠지. 그럼 결국 이 직선과 곡선으로 둘러싼 이 부분의 넓이도 6분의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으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네.
오.
또는 곡선과 곡선,
우.
오.
우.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곡선의 교점이 알파 베타고 얘가 ax제곱으로 시작하고 세제곱으로 시작하고 얘가 bx제곱으로 시작을 하면 두 개의 차의 함수는 a-b의 x제곱 쭈르륵 가겠지. 그리고 여기가 알파 베타면 요게 되겠지. 그럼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네.
6분의 절대값 a-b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으로 구합니다. 그래서 이차함수의 넓이 공식은 외우셔야 될 게 x축과 이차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할 때나 이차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차함수와 이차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다 사용되기 때문에 얘는 외우셔야 돼요. 이해됐죠? 얘를 안 외우고 저기 앉아있는 누구처럼 시험 전날 와서 그거 뭐였죠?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앉아 있나요?
네, 저기 앉아있어요.
우와, 멋있다.
오.
쌤 그거 언제 알려주셨어요? 이러고 있고. 자, 두 번째 공식 3차 함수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증명 안 해요. 그냥 외우세요.
네.
어, 안타깝다.
해주시면 안 돼요?
해주시면 안 돼요. 궁금한데.
아, 그냥, 아, 되는구나.
살려줘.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아, 니네한테 시키면 돼.
아니, 저는 틀릴 것 같아서 중간에.
선생님, 근데 저희한테 시키면
왜? 다 했어?
공식을 잘못 외울 확률이 있는데 잘못 증명해서
아, 개수 막 몇 개 틀려.
아, 오케이. 그럼 이따 기출 줄게.
막 지수 틀려가지고 원래 x세제곱
음. 넓이 많이
집에서 풀어도 되고.
플러스 3x제곱인데 4x제곱 돼 있고.
이거 풀이 줄까?
어.
안녕하세요. 근데 기출은 카톡으로 물어보고
아, 기출도 풀어줄게.
나 너무 인사 안 해.
아, 기출 있어요?
오늘 만들었어. 그거 오늘 본 거야, 중앙고.
아, 이 중앙 기출 풀이에요?
잠깐만. 중앙고.
감사합니다.
하고 12시까지 모르는 거 찍어서 보내야 돼.
네.
그리고 모르는 거 잡고 있으면 제껴.
안 되죠. 네. 네.
1학기 기말고사의 영광을 다시 되찾아.
3등급 나왔게 생겼어요.
조용히 해.
네, 알겠습니다.
제가 1학기 때 불타고 전교 1등이었거든.
완전 멋있다.
오.
유일하게 혼자 90점 넘겨가지고.
예?
멋있다.
시험이 얼마나 어려워.
1컷이 78이었어요.
와.
어,
90점부터 70까지 쫙 뭐야.
95.
너무 멋있다.
하나 틀렸어.
오, 하, 와.
와, 너무 멋있다.
1등 컷이 78인데 95를 맞았어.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뭐예요? 접선이죠.
예.
네.
접점과 교점을 이루어진 요 부분의 넓이.
오.
그러면 이 함수가 x축이면 이 함수는 어떻게 생겼겠어? a의 x제곱. 아, 이거 알파고 이거 베타면 x 알파의
예. X 마이너스 알파
X 알파의 제곱
제곱 x 베타 이렇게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베타.
생겼겠죠. 그럼 요 부분의 넓이는,
네.
예.
자, 얘는 6분의였지.
네.
네.
얘는 12분의 절대값.
왜요?
<laughs> 일단 외워. 두 실근의 차의 4제곱입니다.
오.
오, 뭔가 늘었어.
외울 때 어떻게 하기 편하냐? 2차니까 세제곱, 3차니까 4제곱. 그럼 물어볼게. 4차면 몇 제곱이겠어?
5줄.
다섯.
5제곱?
그치, 5제곱이에요.
우와.
오.
3차함수 근데 두 개예요. 외울게. 두 번째.
왜요?
으.
아니, 안 외우셔도 돼요. 진짜 다 정적분 하시면 돼요.
아니요, 외울게요.
그러면 시간 손실이 엄청날 것 같네요.
전 저 증명 과정을 거치고 싶지 않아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 여기가 0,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알파.
즉, 요 두 개의 길이가 같을 때지.
네.
우와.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일 때지 지금.
네.
네.
그러면 식이 어떻게 작성돼요? ax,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플러스 알파 이렇게 다 작성이 되지.
예.
네.
그럼 요 하나의 넓이랑 요거 넓이 같겠지.
예.
네.
그럼 요 하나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4분의 최고차항 계수.
예.
예?
어, 다 달라. 너무 헷갈린다.
요 길이가 얼마야? 알파지. 그 길이에 4제곱 하시고 두 개니까 얼마야?
예?
곱하기인데 요거만 외우시면 돼요.
왜요?
어차피 곱하기 2 하는 건 할 수 있으니까.
왜 저렇게 나오지?
그러다가 저것만 구하면 어떡해요?
응?
저 삼각형도 2분의 1 안 하는데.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는 지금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만 외우시면 돼요. 그래도 계산이 되게 많이 줄 거야. 근데 너가 나중에 필요성을 느끼게 될 거야.
네.
얘를 외워야 된다는 필요성을.
4분의 뭐더라?
왜겠어요?
4분의 절대값 A 알파.
<laughs> 절대값 A하고 A 알파 4제곱.
4제곱.
4제곱?
맞아. 그 4제곱에 2 곱하는 거.
3차는 4제곱. 아, 오케이.
그 다음 4차에 뭐 있냐면요. 아프리카 모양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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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삼중근.
네.
그럼 A에 x-알파의 세제곱 x-
24 아니면 되게 속상할 것 같아.
너무 속상해하지 마요.
24에.
아니에요.
20분의
아, 쌤 저걸 어떻게 외워요?
우리 되게 불규칙하다.
갑자기 어려워졌어.
아니 얘는 그래도 두 배 하는데 얘에서 갑자기.
그 다음 요 넓이
W차.
30분의
어,
저거 궁금하면 어떻게 돼요?
궁금해하지 말고 그냥 외워서 쓰시면 돼요. 근데 이걸 외워두면 왜 좋냐면 요 넓이도 이걸로 구할 수 있어요.
저걸 구하라예요?
아,
오.
얘도
딴 걸 가르치니까 사랑하는 정도를 호수 넓이 구해서 구하려고 하지.
30분의 1. 요 넓이도 요걸로 구할 수 있어요.
에?
근데 지금은 이걸 다 외워서 사용하기엔 여러분들이 그냥 정적분하는 게 더 빠를 거예요. 대신에 이 두 개 정도는 괜찮아요.
오.
자, 요게 다항함수의 넓이 공식이고요.
6, 12, 4.
3.
자, 그 다음 여러분들 페이지를 넘겨보세요.
나 방금 저거 개념 까먹은 것 같아. 어떻게?
이제 어디로 갈 거냐?
절대값.
쭉 가시다가 183쪽
에.
가보시면 익숙한 애가 보여요. 무슨 함수?
뭐가 익숙해요?
역함수가 뭐지?
그치, 역함수가 보이죠.
아, 역함, 오.
뭐더라?
아, 이거 뭐지?
우리 이거 곧 배우지 않아?
이거 이렇게 x는 y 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칭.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물어볼게. 다항함수야. 1차 함수의 역함수는?
1차 함수.
그래, 1차 함수.
오.
오.
2차 함수의 역함수.
무리?
그치, 무리함수.
무리.
오.
물어볼게. 무리함수의 미분적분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그럼 여기서 2차 함수의 역함수의 넓이를 구했어. 그럼 무리함수를 구해서 구하란 얘기일까? 다른 방법으로 구하란 얘기일까?
다른
다른
그치,
방법.
방법.
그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오,
자, 두 가지 유형입니다. 첫 번째, fx와 fx의 역함수.
gx라고 할게요. 그러면 fx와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묻거든요. 그럼 보세요. 요런 fx가 있어. 그럼 얘는 누구에 대해서 대칭일까? 역함수는?
Y
마이너스.
<clears throat> 그치.
오.
오.
그럼 gx가
오, 오.
간지나는 나뭇잎.
오씨, 너무 뚱뚱하다.
<laughs> 오.
이렇게 되겠죠.
오.
오.
그럼 물어볼게 얘들아.
예.
여기를 S1이라고 하고 여기를 S2라고 할게.
네.
S1과 S2는 누가 더 클까? 같을까?
같지 않을까요?
똑같아요.
그쵸. 똑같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네.
이 S1은 fx와 y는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지.
네.
네.
그럼 이걸로 구할 수 있지. 뭘 어떻게?
네.
Fx와 는 x의 실근이 뭐니까? 요 두 개의 교점이니까. 맞아요?
네.
그럼 정적분 알파부터 베타까지 fx 마이너스 x에 dx를 구하면 얘가 s1이겠지.
네.
얘를 몇 배 하면 되겠어?
두 배.
그치, 두 배 하면 얘가 s1 더하기 s2가 돼서 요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원함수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는 원함수와 y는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신 다음에 곱하기 2 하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두 번째입니다. 얘도 있지만 누구로 할까? 잠깐만. 기출된 문제로 해볼까? 기출된 문제가 있었는데 오늘 거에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따끈따끈한 오늘 기출된 문제예요.
우와.
오.
어디 학교예요?
중앙고요.
오, 어려워요?
갈려.
어려웠어요.
어렵다.
우와.
자, 요거 구하래요. 근데 봐봐. 이거 함수는 그릴 수 있지. 시작점이 어디야?
3,1.
1,
그치. 안 까먹었네요.
<laughs>
자, 위로 가니 아래로 가니?
위로,
위로, 오른쪽,
왼쪽으로 가니 오른쪽으로 가니?
오른쪽, 슈.
슈. 이렇게 되겠지. 참 매기는 것 같은데? 아니지? 그 다음 얘 역함수는 뭐에 대해서 대칭일까?
Y는 X,
마이너스
그쵸. 그럼 얘 역함수의 시작점은 어딜까?
3, 1,
1,3.
1,3
오, 높다.
높다.
이렇게 돼 있겠지.
<laughs>
Y는 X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죠? 너무 너무 가팔랐지?
네.
이러면 좀 됐다. 아이씨!
저 3이 좀 너무 위에 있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정확하잖아.
아, 쌤, 그 너무, 너무 이렇게 움푹 들어가게 그리셨어요.
그치? 아니야, 잘 그렸어.
잘 그리셨어요, 되게.
오. 와.
아, 만족스러워요? 자, 근데 봐봐.
네,
얘는 여기 1부터
네.
1부터
네, 네, 네,
얘가 gx예요? 얘가 ux고.
네.
네,
네.
그럼 얘는 3부터 12까지지.
네.
네,
여기 넓이지.
네.
네,
얘는 1부터 4까지겠지. 여기 넓이지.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gx에다가 4를 넣었을 때 알고 싶은 값을.
5,
그럼 fk가 얼마란 얘기야? 4란 얘기지.
4,
그럼 루트 k-3 플러스 1이 4니까 루트 k-3이 3,
네.
3,
k는 12라는 걸 알 수 있지.
오,
여기까지 됐어요?
5, 네.
여기가 3이야. 그럼 생각해보자 얘들아. 얘네 이거 대칭이지.
네.
네.
얘 접어서 올리면 여기 채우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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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결국 이거 두 개 더한 건 이 직사각형에서 작은 직사각형 뺀 거지.
오,
여기까지 됐어?
오.
큰 직사각형 높이가 얼마야? 12지. 밑변이 얼마야? 4지.
어,
4요.
거기서 3 곱하기 1 하면
4,
오.
45. 그래서 답이 이거죠.
되게 편안하다.
5.
그지? 편안하지?
오, 네.
여기까지 이해됐니? 뭔 말인지 이해됐어? 그럼 얘를
네,
네.
한 번에 푸는 법.
네.
자, 3을 여기다 넣어봐. 얼마야?
0.
0, 1.
1이지.
아.
아래 끝을 대입했더니 아래 끝 나왔지.
네.
윗끝 대입해봐. 얼마야?
4.
4. 윗끝 대입했더니 윗끝 나왔지.
오,
네.
어, 네.
그럼 이거의 합은 어떻게 냐? 윗끝끼리 곱한 거 빼기 아래끝끼리 곱한 게 답이에요.
윗끝끼리 곱한 거 빼기 아래 거끼리 곱한 거.
오. <laughs> 왜 거짓?
너 어디 가서 그러면 안 돼?
왜요? 왜요?
왠지는 네가 나중에 영상으로 들어보면 알 거야.
아, 영상 찍고 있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다시 한번.
에?
자, 요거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이해됐지?
아니, 아니, 윗끝,
왜, 왜?
아, 요 아래 끝을 원래 함수에 대입했을 때 그 y 값이 요 아래 끝이랑 똑같지.
아래끝이요.
그러니까 이거 대입한 게 얘지.
네, 네,
얘 대입한 게 얘지.
네.
그러면 무조건 그 정적분의 합, 넓이의 합은 윗끝끼리 곱한 거에서 아래끝끼리 곱한 거 빼주시면 돼요.
아, 네.
됐어요?
아, 저거 가지고.
<laughs> 0이라
얘
왜?
해가지고.
이제 고2 애들이 이렇게 얘기해주면 물어보자. 안 될 때도 있지 않을까요? 없어요.
오.
여러분들이 선택 미적을 가서 역함수의 미분법과 역함수의 적분법인 부분적분과 치환적분을 배우면 그때 낼 수 있어.
네.
수투에서는 안 바뀌어요.
네.
네.
와,
그래서 고2까지 알고 계시면 대부분의 넓이를 푸실 수가 있고요.
와,
자, 빼야 될 문제를 알려줄게요.
음.
와.
187쪽에 기본 문제 12-7은 빼세요.
100, 181,
12-7.
그 다음
기본만요?
본 문제.
유제 12-13번에 1번.
12-13번에 1.
1번,
네, 요 두 개는 빼세요. 지금
뭐,
와.
나오지도 않고 배울 의미가 없습니다. 2번은 돼요.
다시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187쪽에 기본 문제 12-7 1, 2 둘 다. 그 다음에 유제 밑에 있는 유제 12-13에 1는 빼세요.
Y제곱 y제곱은 마이너스 x래.
2는 할 수 있어요.
아, 12-9번 같은 문제네요.
오!
뭐가?
뭐가?
참고로 모양이 해괴하네요.
Y제곱.
Y제곱은 마이너스 x래요.
아, 이거잖아.
오, 대박.
이거. <laughs> 이거.
아, 그리고 나중에 아니다. 니네 어차피 미적분 선택했잖아. 저거 근데 굳이 알 필요 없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앞에 빼놓은 거 돌아가셔야죠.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아,
생겼나?
자, 10-3번
근데 아니 여기.
다시 3번.
153쪽
함수가 아니잖아. 그냥 곡선이라 했잖아.
이제 푸셔야겠죠?
어.
넓이니깐요. 150쪽도요.
증명 아까 봤잖아요.
이제 해보셔야죠. 나만 당할 순 없죠.
증명이 있어요?
증명
10-3번.
10-3번이요.
그거 풀어요?
선생님, 저 3차식 증명도 되게 궁금한데.
한번 해주시면은
아, 3차식보다 4차식이 좀 더 궁금하긴 해요. 갑자기 2식이 튀어나와서.
4차식 해주시면 3차식은 알아서 이해할 수 있는데.
<laughs> 싫어.
뭐더라?